안녕하세요. 시니어 여러분의 든든한 경제 친구 시경 선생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칠월부터 새롭게 시행되거나 확대되는 노인복지 혜택에 대해 빠르게 정리해드릴게요. 몰라서 못 받는 혜택 지금 확인해보세요. 일. 폭염 대비 여름철 냉방비 및 안전관리 지원. 칠십팔월 폭염 기간 동안 전국 경로당 약 육 점 구만 곳에 매달 십육만 오천 원 냉방비 지원. 사회복지시설은 규모에 따라 월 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 추가 지원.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 대상자 약 오십오만 명에게 폭염 시 일일 안전 확인 실시. 응급안전 안심 서비스 가구 이십칠만 가구의 폭염 모니터링 기능 강화. 노인 일자리 참여자는 칠십구월 활동 시간을 월 최대 십오 시간 단축해 건강보호. 이. 무릎 인공관절 수술비 지원 확대. 기초생활수급자 및 차상위계층 어르신 대상 지원 기준 확대. 소득 기준이 중위소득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이하로 완화. 한쪽 무릎 기준 최대 백오십만 원까지 지원 가능. 진료수술 본인 부담금 일부 지원, 신청 절차 간소화. 삼. 기초연금 수급 대상 확대. 이천이십오 년부터 기초연금 대상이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 어르신까지 확대. 단독 가구 최대 월 사십만 원, 부부가구 각 삼십이만 원까지 지급. 공적연금 및 실거주 주택은 자산평가 제외. 사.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 전면 강화. 기존 기본형과 종합형 통합하여 서비스 일원화. 고위험군 주 삼 회, 일반군 주 이 회 방문 돌봄 제공. 병원 동행, 복약 지원, 식사 지원, 정서 상담 등 기능 확대. 아이씨티 장비 활용한 비대면 모니터링 기능 강화. 오. 장기요양보험 제도 개선. 장기요양 인정 기준 완화, 경증 치매 및 만성질환자 포함. 신규 육 등급 신설로 더 많은 어르신이 수급 가능. 가족요양보호사 수당 현실화, 방문목욕 및 주야간 보호횟수 확대. 육. 정신건강 및 평생교육 프로그램 확대. 스마트폰 앱 통한 우울치매 자가진단 기능 도입. 찾아가는 심리상담 및 디지털 교육 강화. 문화누리카드 지원금 연 십오만 원으로 확대. 디지털 격차 해소 위한 키오스크 금융사기 예방 교육 포함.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칠월부터 시작되는 주요 노인복지 혜택을 중심으로 소개드렸습니다. 몰라서 못 받는 혜택이 없도록 반드시 신청하시고 주변에도 널리 알려주세요. 궁금한 점은 댓글에 남겨주시면 더욱 자세히 안내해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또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